당신은 언제 하나님을 찾으시나요? 걱정과 불안이 있을 때 혹은 뭔가 바라는 게 있을 때 찾지 않으시나요? 그리스도인이 아니라면 하나님을 찾을 이유도 없겠지만 그리스도인이라면 중요한 순간마다 하나님을 찾는 게 당연할 겁니다. 이번엔 좀 다르게 질문해 볼게요. 하나님은 당신에게 언제 찾아오시나요? 언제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돌봄을 느끼시나요? 제 경험상 하나님은 언제나 어느 날 갑자기 예기치 못하게 찾아오시더군요. 성경을 읽어보면 흥미로운 공통점을 발견하게 되는데요. 적어도 첫 만남에 있어서는 사람이 하나님을 찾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사람을 먼저 찾아오신다는 겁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은 물론이고 요셉, 모세, 여호수아, 사무엘, 사울, 다윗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은 언제나 사람에게 먼저 다가오시죠. 그런데 솔로몬의 경우엔 특이하게도 솔로몬이 먼저 하나님을 찾았고 하나님은 솔로몬을 만나 주십니다. 물론 열왕기상 3장 3절에서 보듯이 솔로몬은 하나님을 사랑했습니다. 그러나 3장의 첫 구절은 솔로몬의 왕권 강화를 위한 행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과는 별개라는 듯이 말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서와 열왕기서는 신명기 17장 15절부터 17절에 있는 왕에 관한 율법을 기준으로 읽어야 제대로 보입니다. 이스라엘의 왕은 첫째, 하나님이 택하신 자를 세우고, 둘째, 외국인이 아니어야 하며, 셋째, 병마를 많이 두어서는 안 되고, 넷째, 아내를 많이 두어서도 안 되며, 다섯째, 은금을 많이 쌓아서도 안 됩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 하나님만 의지하는 왕이어야 한다는 거죠. 하나님이 기름 부은 왕이 아니었던 솔로몬에게는 백성들 앞에서 하나님의 공식적인 인정을 받는 게 절대적으로 필요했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솔로몬을 만나주시고 개역개정에서 듣는 마음으로 번역된 지혜로운 마음, 즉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는 지혜를 구한 솔로몬에게 지혜와 부와 명예를 주시어 하나님을 대신할 이스라엘의 통치자로 받아주십니다. 오늘은 열왕기상 3장 1절에서 28절을 읽어드릴게요. 솔로몬은 이집트 왕 바로와 혼인관계를 맺고 바로의 딸을 아내로 맞았다. 그리고 그는 자신의 집과 주님의 성전과 예루살렘 성벽의 건축을 모두 끝낼 때까지 그 아내를 다윗성에 있게 하였다. 주님께 예배드릴 성전이 그때까지도 건축되지 않았으므로 백성은 그때까지 여러 곳에 있는 산당에서 제사를 드렸다.
솔로몬은 주님을 사랑하였으며 자기 아버지 다윗의 법도를 따랐으나 그도 여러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다. 기브온에 제일 유명한 산당이 있었으므로 왕은 늘 그곳에 가서 제사를 드렸다. 솔로몬이 그때까지 그 제단에 바친 번제물은 1000마리가 넘을 것이다. 한 번은 왕이 그리로 제사를 드리러 갔는데 그날 밤에 기브온에서 주님께서 꿈에 솔로몬에게 나타나셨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에게 무엇을 주기를 바라느냐 나에게 구하여라 하셨다. 솔로몬이 대답하였다. 주님께서는 주님의 종이요 나의 아버지인 다윗이 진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주님을 모시고 살았다고 해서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또 그 큰 은혜로 그를 지켜주셔서 오늘과 같이 이렇게 그 보좌에 앉을 아들까지 주셨습니다. 그러나 주 나의 하나님, 주님께서는 내가 아직 어린아이인데도 나의 아버지 다윗의 뒤를 이어서 주님의 종인 나를 왕이 되게 하셨습니다. 나는 아직 나가고 들어오고 하는 처신을 제대로 할 줄 모릅니다. 주님의 종은 주님께서 선택하신 백성, 곧 그 수를 셀 수도 없고 계산을 할 수도 없을 만큼 큰 백성 가운데 하나일 뿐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종에게 지혜로운 마음을 주셔서 주님의 백성을 재판하고 선과 악을 분별할 수 있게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많은 주님의 백성을 누가 재판할 수 있겠습니까? 주님께서는 솔로몬이 이렇게 청한 것이 마음에 드셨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네가 스스로를 생각하여 오래 사는 것이나 부유한 것이나 원수 갚는 것을 요구하지 아니하고 다만 재판하는 데에 듣고서 무엇이 옳은지 분별하는 능력을 요구하였으므로 이제 나는 네 말대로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준다. 너와 같은 사람이 너보다 앞에도 없었고 네 뒤에도 없을 것이다. 나는 또한 네가 달라고 하지 아니한 부귀와 영화도 모두 너에게 주겠다. 네 일생 동안 왕 가운데서 너와 견줄 만한 사람이 없을 것이다. 그리고 네 아버지 다윗이 한 것과 같이 네가 나의 길을 걸으며 내 법도와 명령을 지키면 네가 오래 살도록 해주겠다. 솔로몬이 깨어나서 보니 꿈이었다. 그는 곧바로 예루살렘으로 가서 주님의 언약궤 앞에 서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고 모든 신하에게 잔치도 베풀어 주었다. 하루는 창녀 두 사람이 왕에게 와서 그 앞에 섰다. 그 가운데서 한 여자가 나서서 말을 하였다. 임금님께 아뢰입니다. 저희 두 사람은 한 집에 살고 있습니다. 제가 아이를 낳을 때에 저 여자도 저와 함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이를 낳은 지 사흘 만에 저 여자도 아이를 낳았습니다.
그 집 안에는 우리 둘만 있을 뿐이고 다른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저 여자가 잠을 자다가 그만 잘못하여 자기의 아이를 깔아 뭉개었으므로 그 아들은 그날 밤에 죽었습니다. 그런데 이 종이 깊이 잠든 사이에 저 여자가 한밤중에 일어나서 아이를 바꾸었습니다. 저의 옆에 누워있는 저의 아들을 데리고 가서 자기 품에 두고 자기의 죽은 아들은 저의 품에 뉘어 놓았습니다. 제가 새벽에 저의 아들에게 젖을 먹이려고 일어나서 보니 아이가 죽어 있었습니다. 아침에 제가 자세히 들여다보았는데 그 아이는 제가 낳은 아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러자 다른 여자가 대들었다. 그렇지 않다는 것이었다. 살아있는 아이가 자기의 아들이고 죽은 아이는 다른 여자의 아들이라고 우겼다. 먼저 말을 한 여자도 지지 않고 살아있는 아이가 자기 아들이고 죽은 아이는 자기의 아들이 아니라고 맞섰다. 그들은 이렇게 왕 앞에서 다투었다. 왕은 속으로 생각하였다. 두 여자가 서로 살아있는 아이를 자기의 아들이라고 하고 죽은 아이를 다른 여자의 아들이라고 한다. 그렇다면 좋은 수가 있다. 왕은 신하들에게 칼을 가져오게 하였다. 신하들이 칼을 왕 앞으로 가져오니 왕이 명령을 내렸다. 살아있는 이 아이를 둘로 나누어서 반쪽은 이 여자에게 주고 나머지 반쪽은 저 여자에게 주어라. 그러자 살아있는 그 아이의 어머니는 자기 아들에 대한 모정이 불타올라 왕에게 애원하였다. 제발 임금님, 살아있는 이 아이를 저 여자에게 주시어도 좋으니 아이를 죽이지는 말아주십시오. 그러나 다른 여자는 어차피 내 아이도 안 될 테고 네 아이도 안 될 테니 차라리 나누어 가지자 하고 말하였다. 그때 드디어 왕이 명령을 내렸다. 살아있는 아이를 죽이지 말고 아이를 양보한 저 여자에게 주어라. 저 여자가 그 아이의 어머니이다. 모든 이스라엘 사람이 왕이 재판한 판결 소식을 들었다. 그리고 백성들은 왕이 재판할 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공정하게 판단한다는 것을 알고 왕을 두려워하였다. 아멘. 솔로몬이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지혜와 부와 명예를 주시겠다 약속하셨죠. 그런데 15절은 흥미로운 이야기를 남깁니다. 그 모든 게 솔로몬이 꾼 꿈이었다는 거죠. 검증이나 확인이 불가능한 한 개인의 꿈 말입니다. 그 꿈이 진짜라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오직 솔로몬이 실현하는 통치를 통해서만 알 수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뒤따르는 솔로몬의 지혜로운 재판 이야기는 솔로몬의 지혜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임을 증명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이 재판은 독특합니다. 일반 여성도 아닌 두 명의 몸을 파는 여인이 살아남은 한 아이를 두고 서로 자기 아이라고 주장한다는 거죠.
이 여인들이 누구인가에 관한 다양한 논의가 있을 수 있지만 저는 이 여인들이 당시 이스라엘의 사회적 약자라는 점을 주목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왕권을 차지하기 위해 한 나라의 군대 장관과 왕자를 죽이는 것에 주저함이 없던 솔로몬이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운 마음을 갖게 되자 가장 약한 사람들의 소리에 귀를 기울였다는 거지요. 그런데 그게 다가 아닙니다. 앞선 2장에서 가차없이 죽이라던 솔로몬의 말이 반복되었다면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운 마음을 갖게 된 솔로몬은 처음으로 죽이지 말라고 히브리어로는 로우 무트를 말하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이 재판을 통해 하나님의 지혜가 솔로몬에게 있음을, 그리고 솔로몬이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 통치한다는 것을 인정하게 되죠. 그렇게 보면 솔로몬은 그냥 나쁜 사람도 그냥 착한 사람도 아닙니다. 그에게는 이중적인 면이 있죠. 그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다윗의 법도를 행하면서도 이방 여인과 결혼을 하고 왕권을 강화하기 위한 일에는 거침이 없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을 보면 저의 이중적인 모습, 우리의 이중적인 모습을 만나게 되죠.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마음도 진심이지만 자기 욕심을 위해 살아가는 것도 진심인 우리의 이중성 말입니다. 솔로몬에게서 나를 봅니다.